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승리하세서 오늘 읽으신 말씀은 시편 85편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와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켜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의 진노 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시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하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야외께서 하실 말씀을 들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백성들에게 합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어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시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리도다. 인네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의 평강이 서로 입맞추시며, 진리는 이 땅에서 소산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보노다. 야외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의 산물을 내리로다. 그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 그리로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할렐루야!